갔다 올게요. 드디어 내일이 개강이에요. 뭐 이렇게 학교를 얼른 다녀야지 일 번도 가니까 일 호학번 화석이라고 다 무시하겠지만 열심히 혼자서 아싸 생활을 즐겨보려고 해요. 혼자 학식 먹는 거 나름 재밌을지도? 내일 여섯 시 개강이어가지고 얼른 잠을 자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good night. 진짜 good night. 와씨, 무슨 영하 십 도네 거의. 에휴, 이런 날엔 롱패딩 못 참지. 갔다 올게요. 잘 있거라 아그들아. 내가 너네를 옛날만큼 잘 돌봐주지 못할 수가 있어요. 이제 저는 바빠요. 아, 얼른 가야지.
강원 영서에는 일 센티미터 내외로 쌓이는 곳도 있겠습니다. 내일 늦은 오후부터 모레 아침 사이에.
매 추분가. 고소하니 맛있구만. 지금 학교에 한 시간이나 일찍 도착해가지고 시간 땡기는 중. 영희 중에 어떤 건물인지 기억이 안 난다. 길을 잃었다. 이번 학기는 과탑이 될 것이니 앞자리를 선정해보겠어. 첫 번째는 너무 부담스럽고 두 번째보다는 세 번째? 세 번째가 국룰. 이쯤.
영화 보러 갈 때는 그래도 좀 이쁘게 입고 나가려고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오늘 주술회전 ootd. 밖에가 좀 날씨가 쌀쌀하기 때문에 오라리 머플러에다가 아페쎄 니트를 입었어요. 음, 항상 이 오라리 목도리랑 그레이 조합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좀 구겨지긴 했는데, 그리고 바지는 컴피라는 브랜드에서 산 브라운 데님을 입고 나가려고 합니다. 교수님의 횡포는 조금 짜증나긴 하지만 그래도 정말 일본에 개봉했을 때부터 너무 보고 싶었어가지고 주술회전 보러 갔다 오겠습니다. 갔다 올게요. 추우니까 아우터는 uniqlo 경량 패딩으로 진짜 갑니다. 구매 완. 날씨 좋다. 아, 집에 왔습니다. 밖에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아, 나갔는데 또 방앗간을 지나칠 수 없지. 이번에 uniqlo에서 청바지 라인, 청 라인이 나왔다고 들었는데 이 제품이 그 라인인지 모르겠으나 입었을 때 굉장히 이쁘고 색감도 핏도 되게 이뻐가지고 이거를 구입을 했어요. 그래서 정확한 사이즈랑 제품명 알려드리려고. 이름은 와이드 핏 진. 여기 uniqlo 진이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 아마도 그 청 라인인 것 같아요. 사이즈는 칠십팔 점 오로 같습니다.
이번에 되게 잘 나왔다고 듣긴 했는데 실제로 보니까 확실히 잘 나왔더라고요. 가격도 사만 구천구백 원으로 역시 uniqlo다운 굉장히 저렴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요 선수입니다. 아까 간략하게 핏을 보여드리긴 했는데 한 번 더 보여드리자면 음, 요런 느낌입니다. 허리 사이즈도 딱이고 여기 핏도 되게 제가 좋아하는 핏에다가 기장도 살짝 접어주는 그런 기장이어가지고 요거 저렴하게 구입해서 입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좋아 좋아. 지금 세 시 구 분. 오늘 아침에 여섯 시에 일어나서 밥 먹고 학교 갔다가 집에 와서 점심 먹고 나와서 영화 보고 쇼핑하고 그러고 왔는데도 세 시야. 와, 이거 오늘 언제 끝나냐? 이제 잠을 자려고 불을 다 끄고 정리를 했는데 제가 지난번에 고민을 했던 ipad를 샀습니다. 항상 이렇게 노트북도 그렇고 스그만 쓰던 나였는데 이번에는 왠지 모르게 퍼플이 너무 이뻐 보여가지고 퍼플로 구입을 했고 ipad를 미니 사이즈로 구입을 했어요. 제가 보니까 미니 사이즈가 공부할 때 불편하지만 않으면 나중에 일본 가서도 그렇고 유튜브나 왓챠나 넷플릭스 보기에 좀 더 편할 것 같아가지고 샀는데 아, 너무 이뻐. 터치 이렇게 딱. 크. 아무튼 오늘 너무 일찍 일어나기도 했고 내일 또 수업을 들어야 되니 이만 자야겠어. 오야스미나사이. 오늘은 수업이 세 개가 있어요. 수업이 이렇게 오늘 세 개가 있는데 세 개 다 오늘 온라인으로 진행한다고 해가지고 오늘은 굳이 밖에 나가지 않아도 수업을 집에서 들을 수 있는 이 얼마나 혁명적인가. 그래서 오늘은 하루 종일 집에서 수업을 들어요. 그래서 커피도 사와가지고 커피도 마시면서 집에서 수업 듣고 뭐 편집하고 공부하고 하지 않을까 싶어요.
안녕하세요. 가수 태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킬링 보이스를 너무너무 좋아하는 팬으로서.
아, 일어나기 싫다. 달라. 굿모닝이다. 굿모닝입니다. 공부하는 동안은 이렇게 앞머리를 세팅하지 않은 채로 다닐 예정이에요. 항상 이런 머리에 저를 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제가 공부를 하려고 스터디 카페를 끊으러 가는 날이에요. 그래서 오늘 좀 편하게 입어보려고 이렇게 씨디지 후드에다가 그저께 구매를 했던 uniqlo 진 바지를 입었어요. 너무 이쁘죠, 진짜 이거. 핏부터 해서 와, 이거 진짜 이쁜 것 같아. 편하게 입을 수도 있을 것 같고 공부할 땐 편한 게 최고니까. 그래서 오늘 스터디 카페 공부하러 가려고 이렇게 옷을 편하게 입었고, 이제부터 영상은 아마도 일주일에 한 번씩 브이로그만 올라갈 예정이에요. 시험 기간에는 이 주에 한 번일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일주일에 한 번씩 올려보는 걸로 할게요. 일본 가기 전까지는. 무튼 갔다 올게요. 어우 추워. 어우 추워. 오늘 공부 끝. 브이로그도 끝. 안녕.